이 한옥의 디테일 하나씩 하나씩 개인적으로 즐기면서 다른 사람들과 이 문화 나누기 쉽게 돼서 사진 찍게 됐어요.
이곳 포르투에 사진 박물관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곳에 진짜 멋진 문구가 하나 있었어요. 사진은 기억의 거울이다.
요즘은 다 모든 분들이 저는 이제 잠재적인 포토그래퍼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예전에는 카메라를 갖기가 쉽지가 않았었거든요. 지금은 많이 보편화되어 있는데 그래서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카메라를 가질 거라는 저의 기대는 있어요.
당신의 삶에 카메라를 더해보세요.
사진으로 시작되는 작은 변화.
It's your turn.